신약성경 40쪽 전후에 있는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1절부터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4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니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말미암아 소문을 듣으나 너희는 하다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싸우고 서로 미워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의 영으로 많은 사람이 사단에게 속을 것이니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단잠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오늘 하루도 때마다 시마다 일마다 주의 보호하심과 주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느끼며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 은좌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은 더욱더 모이기에 힘쓰며 더욱더 뜨겁게 서로를 사랑할 줄 아는 믿음의 성숙한 공동체, 믿음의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늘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을 나누고 베풀며 그 사랑을 함께 실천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작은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우리가 삶의 한 절이라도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출타 중이신 담임 목사님 마지막 일정까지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 공동체 가운데 환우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병석에 누워있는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고 여호와 라파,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함께 기도할 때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만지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하나님, 의사도 놀랄만한, 깜짝 놀랄만한 빠른 회복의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저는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중심으로 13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는데 끝까지 견디는 자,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때에 일어날 징조에 관하여 우리에게 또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된 동기는 제자들에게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셨을 때 제자들의 성전을 보면서 예수님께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 성전 건물을 보십시오. 대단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말씀에 의하면 이 성전은 헤롯 성전이라 이름이 붙여진 성전이었는데요. 무려 46년이 걸려서 건축된 아주 웅장하고 화려한 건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그 성전 건물에 완전히 매료되었고 압도되었습니다. 자기들에게 그런 성전이 있다는 사실에 크게 자부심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성전 자랑을 하면서 아마도 그들 마음속에는 예수님께서 그래, 참 대단하고 웅장하고 화려하고 아름다운 성전이구나 라고 동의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전혀 예상 밖의 대답이었습니다. 본문 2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님의 이 대답을 통해서 먼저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이 보기에 화려하고 웅장하고 대단하고 위대한 업적이라고 해서 하나님도 반드시 그렇게 보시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성전 자체를 하찮게 보시거나 무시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없이 외형적인 것만 크고 화려한 성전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오히려 위선적이고 가식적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책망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쌓아올린 것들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과학기술, 경제발전, 정치체계, 복지 시스템 등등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들을 보면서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세상은 잘 돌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없어야 사람은 사람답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추방하고 하나님이 계셔야 하는 그 자리에 사람이 영광을 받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인간의 이런 오만방자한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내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무너뜨려 버리리라. 우리 은좌교회 가족들은 하나님 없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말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감사하며 누리시되, 그런 것들이 여러분과 저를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가 나를 살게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잊지 말고 감사함으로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마시고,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 의지하시면서 주만 바라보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돌 하나도 위에 남기지 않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대답에 제자들이 아마 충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감람산에 그들이 갔을 때 제자들은 조심스럽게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선생님, 저 화려하고 웅장한 예루살렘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고 무너진다니 도대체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그리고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은 곧 세상의 마지막이 왔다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성전 파괴와 세상 끝날, 마지막 날에 대해서 이들이 함께 묶어서 지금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과 세상 끝날이 마지막 때가 다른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지만 제자들의 수준에 맞추어서, 제자들의 질문에 맞추어서 성전이 무너질 때와 마지막 때의 임할 징조를 함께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설명을 통해 모든 시대, 모든 그리스도인이 늘 마음에 품어야 할 자세를 지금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시대에 살든지 늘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것을 마음에 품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마태복음 24장 말씀을 통하여서 마지막 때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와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을 속이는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의 역사에 있어서 이단의 문제는 늘 야기되어 왔습니다. 늘 있었습니다. 자신을 그리스도라 지칭하는 이단은 지금도 아주 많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신천지, JMS, 하나님의 교회, 통일교, 영생교와 같은 이단들이 여전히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노골적인 이단뿐만 아니라 세상에는 수많은 우상들이 자신을 하나님처럼 모시라면서 우리들을 유혹합니다. 요즘은 과학기술이 정말 하나님인 것 같고 경제가 하나님인 것 같이 마치 우상처럼, 아니 우상이죠. 하나님처럼 우리를 유혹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것들을 조심하고 경계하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조급하게 종말을 생각하지 말고 늘 마음을 굳건히 하고 마음을 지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쟁, 기근, 지진 같은 재난이 일어난다 해서 바로 종말이 곧 오는 것은 아니고 오히려 그때가 고난의 고통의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고통의 시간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환난을 당할 것이고 박해와 순교를 당하게 될 것이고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삶 속에서 겪게 될 고난은 복음이 틀렸거나 신앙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의 길, 진리의 길, 옳은 길을 가고 있다는 증거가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인내하되 끝까지 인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13절 말씀을 보시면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견딘다라는 말 속에는요, 힘든 상황이 전제가 되어 있는 말입니다. 지금은 누가 봐도 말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때에 일어날 현상들이 모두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견뎌내야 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이 믿음의 고난은요, 예상 밖의 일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말씀하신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 시대에 성도가, 믿음의 사람들이 취해야 할 태도는 무엇이냐 하면, 어려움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 어떻게 하면 당하지 않을 수 있을까? 우리가 요행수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각오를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견뎌내겠다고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믿음으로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1964년에 도쿄올림픽 때 일본 여자 배구팀 감독이 그 선수들에게 아주 혹독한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주변에 있던 언론들이 이 감독을 향하여서 굉장히 많은 비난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그때 감독은 선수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훈련이 힘든 사람은 팀을 떠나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우승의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일본은 결승전에서 당시 소련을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 금메달은요, 아시아 국가가 올림픽에서 구기 종목으로 획득한 첫 번째 금메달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잠깐 있다가 시들어버릴 운동 경기의 우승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라도 힘든 훈련을 견뎌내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라면 훗날 영원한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오늘 하루를 견뎌내야 하는 것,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전혀 이상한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 은좌교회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과 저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견뎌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또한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않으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죄악과 시련을 견뎌내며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고난을 이겨내면서 소망 가운데 살 때 하나님의 나라는 온 세상에 전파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었을 때 우리 주님 다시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그 예수님 다시 오실 그 소망으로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는, 믿음으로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소망 삼아 최후 승리를 굳게 믿으며 이 땅에 복음을 드러내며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은좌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에 일어날 징조를 이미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가짐과 삶의 자세를 다시 한번 말씀 앞에서 비춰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이러한 때일수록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삶을 살아내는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믿음으로 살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정말 주변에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이 아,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라는 것을 삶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최후 승리를 굳게 믿으며 하나님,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에 우리의 마음 두고 소망 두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는 않지만 영원한 것에 우리의 소망 두고 예수님을 신랑 삼고 살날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